안녕하십니까. 경향신문 이대근입니다. 오늘은 대선 유력 주자인 문재인, 안희정 두 사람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희정은 2월 22일 관훈클럽 토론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시민들에게 즐거운 고민을 제시했다. 그리고 즐거운 대선 과정을 만들어 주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시민으로서는 대선 주자 1, 2위가 모두 야당 인사이니 누굴 고르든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다는 점에서는 분명 즐거운 고민일 것입니다. 게다가 두 사람 모두 노무현계 인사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차이도 적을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위험부담이 적은 대선 과정을 즐기는 시민들. 이것은 분명 대선 국면의 한 측면을 잘 말해줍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를 원하는 시민 모두가 대선 과정을 즐기고 있는지, 차이가 없는 대선 결과가 될 것인지는 좀 더 숙고의 여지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공통점 못지않게 차이점도 있습니다. 문재인이 구체적인 정책을 발표하며 자신이 집권 시 국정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면 안희정은 큰 원칙과 방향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기성체제의 변화에 초점을 더 두고 있다면 안희정은 기성체제의 안정성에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대규모 캠프를 조직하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자문단을 두고 외부 인사를 영입하지만 안희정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자기만의 국정 철학과 비전을 뚜렷이 부각시키지 못하고 있다면 안희정은 비교적 자신의 철학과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를 단순하면 이렇습니다. 문재인은 정책이 많지만 자기 목소리가 없고 안희정은 정책이 없지만 자기 목소리가 있다. 문재인이 갖지 못한 걸 안희정이 갖고 있고 안희정이 갖지 못한 걸 문재인이 갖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시민들은 둘 사이에서 선택하는 일이 여전히 즐거운 고민일까요?
안희정의 장점은 정치와 정당에 대한 자기 철학이 분명하다는 것, 그리고 국정에 관한 자신의 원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철학과 원칙을 관통하는 핵심은 대립과 갈등이 아닌 대화와 타협의 정치 및 국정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당제 상황, 여소야대의 가능성, 산처럼 쌓인 국가적 난제, 협력을 통한 문제 해결의 필요성을 고려할 때 안희정의 신념은 매우 소망스러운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는 사실 상대를 적대와 의심으로 대하기보다 선의로 접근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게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정권이라고 해서 예외가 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박 대통령도 선한 의지를 갖고 있다는 안희정의 발언은 그런 맥락에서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박근혜 정권 전체를 접근하는 일반적 자세로는 괜찮지만 박근혜 게이트 같은 특정한 사안에서도 굳이 선의를 찾으려는 것은 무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박근혜 게이트가 얼마나 시대착오적 사고와 나쁜 의도에서 비롯됐는지 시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안희정은 박근혜 게이트에도 깨지지 않는 자신의 철학의 견고함을 내세우려다가 실수를 했습니다. 안희정에게 부족해 보이는 것은 바로 구체성과 실천력입니다. 안희정의 고담 줄론이 몇 가지 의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안희정의 일련의 언행이 혹시 눈앞에 닥친 문제의 해결과 적폐청산에 필요한 집요함이 결여된 징후는 아닐까? 낡은 것과의 투쟁에서 승리하겠다는 결연함이 부족한 증거는 아닐까? 이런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물론 실제 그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희정은 그동안 자신의 이미지를 그런 쪽으로 만들어갔습니다. 안희정에게는 무엇을 어떻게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문재인은 어떨까요? 문재인이 당 대표 경선에 나갔을 때만 해도 많은 이들이 문재인을 불안해했습니다. 당을 이끌 역량이 있을까 반신반의한 것입니다. 그때 분당 사태가 있었으니 리더십의 한계를 드러냈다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쪼개진 당으로도 선거도 치르고 외부 인사도 영입하고 대선 후보 활동을 하면서 당과 자신의 지지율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불안과 동일시되던 문재인 이미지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잘 헤쳐나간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게다가 안희정과 달리 문재인은 많은 참모, 전문가, 정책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대선이 단기간에 치러질 가능성을 고려하면 문재인은 단연 준비하고 있는 후보에 속합니다.
문재인은 900명이 참여한다는 국민성장, 그리고 더불어포럼, 10년의 힘위원회 등 다른 대선 주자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규모의 전문가 그룹을 확보하고 있는 것은 물론 이런 자원을 활용해서 여러 부문에서 때와 장소에 맞춰 적절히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재인의 단점인 리더십 불안감을 불식시키는 데 적지 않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은 국정을 이끌 인물과 정책을 겸비한 거의 유일한 후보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알아야 합니다. 주변의 인물과 정책이 높이 쌓일수록 문재인의 존재는 드러나지 않고 있다는 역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문재인의 발언과 문재인이 발표하는 정책들은 잘 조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조언하는 것을 문재인이 대신 발표하는 것 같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습니다. 때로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때로는 과감하게 말하지만 이 모두 자신의 신경과 근육을 스스로 움직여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으로 연출한 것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런 점은 안희정과 정반대입니다. 안희정에게는 안희정 자신만 드러납니다. 안희정이 국가를 어떻게 이끌 것인가 하는 문제는 안희정에 가려져 있습니다. 반면 문재인에게는 문재인이 없습니다. 문재인이 국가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구상들이 문재인을 가리고 있습니다. 대선 캠페인 기간에는 이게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준비된 후보임을 부각시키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되었을 때는 다릅니다. 최고 지도자는 결단하고 과감히 추진해야 할 일들이 있으며 반대로 포기하고 타협하며 설득해야 할 일도 많습니다. 대개 이런 경우 참모나 전문가의 도움이 별 소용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이건 지도자의 역량에 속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도자의 비전과 국정 방향이 분명하지 않으면 과감해야 할 때 우유부단해지고 싸워야 할 때 타협하고 설득해야 할 때 밀어붙이게 됩니다. 미국의 정치학자 로버트 달은 전문가를 주변에 많이 둔다고 해서 지도자의 부족함을 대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지도자는 위험성과 불확실성의 앞에 홀로 결단을 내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예를 들었습니다. 아시아에서 유행성 독감이 유행을 한다. 만일 미국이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미국인 600명이 사망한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대책을 내놓는다. A라는 대책을 내놓으면 200명을 구제할 수 있다. B라는 대책을 내놓으면 3분의 1 확률로 600명 전원을 구제할 수 있지만 대신 3분의 2의 확률로 한 명도 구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자, 이 A, B 두 대책 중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달은 말합니다. 여기에 전문가적인 해답은 없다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자신만의 목소리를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그게 국가를 책임있게 이끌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핵심적인 정치 자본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자기 목소리가 있다면 무엇이든 다 잘할 것처럼 허세를 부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 비현실성이 오히려 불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다면 잘할 수 있는 것만 내세워도 충분할 것입니다. 물론 자기 목소리가 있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 대선에서 샌더스와 트럼프의 운명이 엇갈린 것을 보면 성공의 다른 요인이 더 있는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또 대선에서 승리했다고 해도 트럼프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목소리로 나라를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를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는 지도자는 성공 가능성 자체가 이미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지금 카리스마적 리더십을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전 지구적인 권력의 붕괴 현상이 나타나는 지금 카리스마보다 소통과 대화, 설득의 리더십, 설득에 의한 통치의 덕목이 더욱 절실합니다. 이런 시대적 흐름은 사실 문재인에게 유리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문재인에게는 대화와 설득을 이끌 자신만의 철학과 비전이 아직 드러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면 무엇을 우선시할 것인지, 무엇을 반드시 할 것 같다든지 하는 것들이 뚜렷이 눈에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많은 말들을 하고 공약을 다양하게 제시하고 있지만 어느 것이 진짜 그의 목소리인지 그 사이에서 분간하기가 어렵습니다. 시민들은 대선 과정에서의 공약들을 전부 실행할 것이라고 믿지는 않습니다. 대선 이후 시민들이 집권자에게 갖는 불만은 공약을 모두 다 지키지 않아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알고 그리고 그것에 집중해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대통령은 과거 정권의 적폐를 청산하는 것은 물론 글로벌 경기 침체, 사회구조개혁, 불평등 문제 개선, 한반도 위기 등 산적한 과제를 해결을 해야 합니다. 그러자면 대통령이 자신의 신념과 비전으로 설득할 능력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이제 대통령은 명령과 지시나 참모와 관료 조직 동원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자신이 몸에 밴 자신의 비전으로 시민들을 이끌어가야 합니다.
적폐와의 싸움에 나서도록 하기 위해서든 타협을 위해서든 지도자가 나서야 할 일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이게 바로 지금 누가 이 덕목을 갖고 있는지 치열한 토론을 하고 검증해야 할 이유입니다. 이대근이었습니다.